가끔 역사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왕을 졸졸 따라다니는 이런 사람들을 한 번씩은 본 적 있지? 우리가 흔히들 내시라고 부르는 이들은 성적으로 남성의 역할이 원활하지 못했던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지고 있는 인물들이었어. 하지만 우리의 선입견과는 달리 내시들은 왕이 명령을 전달하거나 왕의 식사 감독, 침소 청소 등 정말이지 궁 안에서는 내시를 통하지 않고서는 제대로 돌아가는 부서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었는데, 내추럴 선천적 고자는 내시라는 직업이 운명이라고 할 정도로 딱이긴 했지만 일반인들이 내시가 되기 위해서는 거세가 필수적이었어. 그렇다면 왜 꼭 그렇게까지 잘라야 했을까? 앞서 말했다시피 내시들이라 하면 그저 왕만 졸졸 따라다니는 애들이 아니라 궁궐에서 다양한 일들을 했고 또 생각보다 큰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는데, 특히나 내시들 중에서도 왕의 최측근에서 활동했던 상선이라는 직급을 가진 내시들은 왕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 그런 나름대로의 파워를 가진 내시에 대한 신하의 견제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었어서 그 힘의 밸런스를 위해서 시스템적으로 거세를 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고도 할 수 있지. 그와 더불어 궁궐 안에는 왕의 여자, 즉 궁녀들이 아주 많았었는데 이들과 문란한 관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걸 미리 사전에 방지하는 목적으로도 그들의 불알은 남아날 수가 없었어. 또한 음양의 관점에서 봐도 음은 여성성을 상징하고 양은 남성성을 상징하는데, 그 당시에는 왕은 강력한 양의 기운을 가졌다고 생각해서 왕을 보좌하는 이들은 꼭 거기를 잘라서 음양의 밸런스를 맞춰야 했기 때문에 거세는 필수적이었어. 가음한 사성이라는 말은 살면서 한 번쯤은 들어봤지? 우리도 가정이 안정돼야 직장에서 제대로 일을 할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왕을 모시는 내시들도 당연히 가족을 가질 수도 있었는데 조선시대 내시 두 명 중 한 명 이상은 혼인을 했다고 해. 당연히 naturally baby를 가질 수 없는 몸이라서 아이를 입양해서 양자로 삼기도 했는데 그 양자는 기존에 자신이 속해 있던 친족과 완전히 연을 끊어야 했어. 그렇다면 내시는 부부관계는 어떻게 했을까? 조선시대의 내시들은 대부분 음경은 보존한 채 고환만 잘라냈기 때문에 사춘기가 지나고 거세를 한 내시는 이론적으로는 어느 정도 성욕도 있었고 성생활도 가능했다고 해. 그치만 아무래도 고환이 없다 보니 남성 호르몬이 부족해 그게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그래도 그들은 나름대로 유도리 있게 다양하게 야스를 할 수도 있었어. 내시들은 자신의 성욕을 생식기가 아닌 다른 곳에서 풀어내곤 했는데 기록에 따르면 아내의 몸을 깨무는 것으로 성욕을 해소하는 내시도 있었다고 하고 많은 내시들이 직접적인 성관계가 아닌 페티시로 성욕을 풀었어. 하지만 이게 또 아내 입장에서는 쉽지는 않았지. 아무래도 정상적인 성생활을 하지 못했던 아내들은 독수공방이나 마찬가지였어. 쉽게 말하면 내시 아내들 입장에서는 남편의 상태에 따라 케바케, 즉 운빨이었다고 할 수 있지 뭐야. 내시들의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어떤 것 같아? 잠시나마 내시를 생각하며 우리는 우리 소중이를 소중히 할 수 있음에 감사함이 느껴지지 않니? 물론 달고 있어도 그렇게 필요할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 건 비밀.